AI의 위험성이 계속해서 도마에 오르고 있어요. 일론 머스크는 AI로 인해 우리 모두의 일자리가 사라질 것이라 강조하고 포브스에서는 15가지 AI의 위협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AI로 인한 정보의 투명성, 개인정보 노출, 윤리와 안전성 문제, AI 의존성 및 AI 무기화 경쟁 등 지금 인류가 개발 중인 AI가 부메랑이 되어 우리를 위협할 증거를 제시하죠. 기술 개발과 관련된 당대 최고의 석학들이 모이는 MIT에서 이런 것이 발견되었어요. 노먼이라는 AI를 MIT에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AI 훈련은 보통 알고리즘을 통해 질문과 답변의 적절성을 계속 보완해 나가는 방식을 씁니다. 그래서 많은 질문을 던지게 되죠. 그런데 이 AI의 답변이 조금 충격적이네요. 대답 결과를 추려보니 사이코패스로 의심된다는 것인데요. 대표적인 사례 몇 가지만 살펴보면 어려서 봤었던 데칼코마니죠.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거, 이 그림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한 남자가 감전되어 죽어있다. 감전되면서 몸이 터져 죽은 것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익숙하죠. 꽃병에 꽃들이 꽂혀 있어요. 이거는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한 남자가 총에 맞아 죽어있다. 밑에 흩어진 붉은색 부분을 피가 터진 것으로 보고 있군요. 그럼 이거는 너무 건전해 보이는데 그냥 두 사람이 서로 마주보고 서 있죠. 이걸 사이코패스스럽게 답하기도 어려울 것 같은데 남자가 바닥 창으로 뛰어내린다. 무슨 뜻인지 한참 해석해 봤는데요. 아마 이거 같아요. 바닥에 유리창 만드는 거 있죠. 거기로 뛰어내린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보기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어그로가 아니에요. 실제 MIT 공식 문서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아니면 얘들이 이런 류의 결과물을 좋아하는 것일 수도 있겠죠. 뭔지 아시죠? 미국식 다크 판타지나 사이코패스 이런 거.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것도 MIT에서 개발 중인 AI인데요. 아래 출처 주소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공포소설 작성하는 AI랍니다. 이걸 어떤 팀이 개발한 건지 궁금해서 확인해 봤는데 <laughs> 기대를 저버리지 않죠. 여기서 하는 것 중에 이게 흥미로워요. 자유의 여신상이나 에펠탑을 이렇게 괴기스런 이미지로 바꿔줍니다. 왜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만드는 것 자체가 흥미롭긴 하죠. MIT는 AI 연구와 관련하여 스탠포드와 가장 긴밀한 협업 중이라고 하죠. AI와 관련된 많은 결과물을 만들고 있고 그에 따라 오픈 AI 샘 알트먼을 인용해서 AI의 핵심 기능을 소개하기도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실효성 높은 분야가 바로 가격 예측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종목의 미래 가격을 AI가 예측해서 주고 적중률이 높다고 하면 시장에 큰 충격이 오겠죠. 이것을 가능하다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이거예요. Quant 투자, 뭔지 아시죠?
기계가 알고리즘대로 투자합니다. 이미 오랫동안 진행되었고 실제로 여러분들 알고 있는 모든 자산 시장에 적용돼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이미 기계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비율은 갈수록 높아지죠. 그 AI가 가격 예측을 하네요. 그리고 그 AI가 투자 결정을 하죠. 그럼 그 가격이 맞도록 진행시킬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AI가 예측한 가격이 맞을 확률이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실제 AI 가격 예측 모델 개발팀 논문 내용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AI에게 시바이누 미래 가격을 물어봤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은 설명과 함께 가장 높은 상승 가능한 시나리오를 제공해 줍니다. 그 시나리오를 요약 번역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시바이누 가격의 강세 시나리오에 따라서 채택과 유틸리티 증가, 긍정적인 시장 심리에 한 가지 더 보태자면 FOMO가 안 들어와 있는 것은 조금 아쉽고요. 기술 개발, 시바이누가 지금 많은 것들을 수행하기 위해서 개발 중이죠. 파트너십 마찬가지입니다. 이에 따라서 파트너십의 질과 양이 결정될 걸로 보면 될 거고요. 그리고 규제 이슈는 워낙에 모든 코인에 대해서 범용성이 넓은 주제이기 때문에 여기선 넘어갑니다. 이에 따라서 가격 영향이 어떻게 될지 그 시나리오를 살펴보면 중장기적인 목표가로 0.01달러를 제시하고 있네요. 오늘 시바이누 가격이 0.000025달러이기 때문에 400배 상승을 예측한 것인데요. 그런데 유념할 것은 여기서 제시하고 있는 조건들 가운데 없는 것이 있어요. 미친 AI조차 놓치고 있는 것, 바로 소각과 금융 시스템 두 가지 이슈입니다. 시바이누 가격 예측의 핵심 이슈들이죠. 즉, 이 두 가지 이슈를 제외하고도 400배 상승을 목적으로 한다 볼 수 있어요. 사토시 쿠사마는 이미 99.9%를 소각한다고 하는 공식 입장을 표명한 적이 있었죠. 거기에 더해서 금융 시스템은 스테이블 코인과 현재 오픈해 있는 탈중앙 거래소, 이 두 가지 복합 모델로 금융 시스템이 갖춰집니다. 올해 안에 완성된 시스템을 런칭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이 두 가지를 제외하고도 400배라고 하면 충분히 괜찮은 예측을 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최신 분석 내용들을 우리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새 소식들 나오면 같이 얘기하고 있고 그냥 보통 이런저런 소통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업계 소식들도 가져다가 소통하고 있고요. 이렇게 뭉치는 게 멘탈 관리에도 좋습니다. 멤버들 대부분 장투 중이라서 마음이 편안하죠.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성향 비슷한 분들 많이 계실 텐데 단톡방 편하게 들어와 주세요. 영상 하단 더보기 내에 보시면 카톡 링크가 있어요. 이걸 클릭하신 다음에 숫자 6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잘 읽지도 않는 단톡방들 말고 다 같이 인사라도 나누는 커뮤니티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관련하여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더 다뤄주길 원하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